안녕하십니까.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홍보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에 볼 내용은 일루미나티입니다. 여러분 일루미나티, deep state 이런 말을 많이 들으시죠? 먼저 일루미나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루미나티가 권력 뒤에 숨어 있다가 2023년, 2024년 집단 학살을 자행해 5억 명의 인구만 남긴 후 단일 정부를 세우려고 한다. 2024년이면 뭐 몇 년 안 남았네요. 일루미나티, illuminatus, 라틴어의 복수형이죠. 일루미나티가 계몽주의가 대두되던 1776년 프로이센에서 조직된 비밀 결사 조직으로 신중심의 중세 질서에 반대하고 가톨릭 체제의 불평등에 저항했다. 이후 정부와 교황의 탄압으로 해산됐으나 현대 와서 세계 정치와 경제 등을 조종하고 있다는 음모론에 등장한다. 일루미나티는 1776년 프로이센에서 조직된 비밀 결사 조직으로 바이에른 잉골슈타트 대학에서 철학을 강의하던 독일의 아담 바이스 하루프트가 계몽주의 대두에 힘입어 신중심의 중세 질서에 반대하고 가톨릭 체제의 불평등에 저항하면서 창설했다. 일루미나티는 라틴어로 계몽하다, 밝히다라는 뜻의 illuminatus의 복수형으로 계몽하는 자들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우리말로는 바이에른 광명회, 광명회로 번역한다. 할 때 일루미나티의 상징은 지혜를 의미하는 미네르바의 부엉이다. 일루미나티는 재력가 등의 후원을 통해 독일 전역으로 확산됐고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영국 등 유럽 등지의 지부가 마련될 만큼 규모가 커졌다. 일루미나티 주요 회원들은 철학자, 정치인, 작가들이 있었다. 그러나 일루미나티는 절대 왕정과 기독교 중심 체제의 전복을 주장했기 때문에 정부와 교회의 탄압을 받았고 1785년 교황이 일루미나티를 이단으로 규정, 공식 해산됐다. 이후에도 잔존 세력들이 지하 조직으로 활동했으나 1790년 무렵부터 거의 모습을 감췄다.
현대의 일루미나티가 존재한다는 근거는 없으나 서구에서는 주요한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사건 배후에 일루미나티가 있다는 주장이 나오는 등 각종 음모론이 등장하고 있다. 일루미나티가 탄압을 받을 당시 독일 유대계 로스차일드 가문이 이 조직을 사들여 각종 전쟁, 테러, 경제난 등을 일으켜 전 세계를 혼란에 빠뜨린 후 새로운 정부를 수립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 일루미나티가 권력 뒤에 숨어 있다가 2023년, 24년 집단 학살을 자행해 5억 명의 인구만 남긴 후 단일 정부를 세우려고 한다는 것이다. 음모론에 따르면 일루미나티에는 유명 정치인, 연예인들이 포함되어 있고 이들의 인지도를 통해 세력을 확장하고 있으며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 시민혁명인 프랑스혁명, 나폴레옹 1세의 프랑스군이 벨기에의 워터루에서 영국과 프로이센 연합군을 상대로 벌인 워터루 전쟁을 비롯해 존 F 케네디 전 미국 대통령의 암살 등에 일루미나티가 개입돼 있다는 주장도 있다. 영화 제작자인 데이비드 크롤리는 일루미나티를 주제로 한 영화를 제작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영화의 제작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되어 크롤리와 그의 가족들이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했다. 경찰은 크롤리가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 파병을 갔던 미군 출신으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다가 충동적으로 가족을 살해하고 자살했다고 발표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크롤리가 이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치료했으며 의욕적으로 영화를 준비하고 있었다고 증언했다. 이에 이 사건의 배후로 일루미나티를 지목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일루미나티에 대해서 제가 정보화의 미래는 낙관적인 정보사회, 비관적인 부정적인 위험사회인데요. 만약에 정보사회를 믿는다면 일루미나티는 불가능하다고 보겠고요. 위험사회를 믿는다면 일루미나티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게는 어떤가? 저는 전자의 정보사회, 전자에 더 가깝습니다. 감사합니다.